네, 반갑습니다. 대통령실 부대변인 안귀령입니다. 오늘 오후 진행된 비수보 회의와 관련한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오늘 오후 강훈식 비서실장 주재로 수석 보좌관 회의가 열렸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어제 발표된 주택 공급 대책과 관련해 집을 짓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공간을 제공하는 계획이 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출퇴근이나 이동에 대한 고려 없이 집만 짓는 방식은 입주민들의 고통과 이로 인한 정책 불신의 악순환을 만들어 왔다며 주택 공급 계획과 도로, 철도, 대중교통 등 교통망 구축을 연계해 직장, 학교, 필수 편의시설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강훈식 비서실장은 출퇴근 걱정 없는 주택 공급을 목표로 이번 공급 계획과 연계되는 교통망 구축에 대한 세부 시행 방안을 조속히 확정할 것을 관계부처에 당부했습니다. 또한 강훈식 비서실장은 한류 4.0이 문화산업 성장의 원동력임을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K-팝과 드라마, 영화가 전 세계에서 주목받으면서 외국인 관광객이 증가하는 등 콘텐츠가 사람들을 움직이고 그 흐름이 관광, 소비, 지역경제와 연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이러한 한류 4.0의 흐름을 잘 살려 문화교류 확대가 문화산업 성장을 포함한 구체적인 경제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각 부처가 지혜를 모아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해 혼인 외 출생아는 1만 4천여 명이고 전체 출생아 가운데 비중도 2023년에 비해 1.8%포인트 증가한 5.8%에 달했다고 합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정부가 사회보험 등 각종 지원 제도를 아동 중심으로 운영하여 비혼 출산 아동이 차별적 대우를 받지 않도록 해왔지만 비혼 동거를 새로운 가족 유형으로 공식 인정하라는 목소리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강훈식 비서실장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여성가족부, 보건복지부, 법무부 등 관계부처를 향해 충분한 사회적 논의를 전제로 비혼 출산과 관련한 제도 개선 방안을 검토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뒤쪽에 마이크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레시안 박정현입니다. 그 마지막 브리핑 내용 관련해서 그러면 생활동반자법 같은 법제를 좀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건지 좀 여쭙겠습니다.
오늘 구체적인 법안에 대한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강훈식 비서실장께서 현실이 바뀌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도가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문제의식에 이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좀 진일보한 사회적 제도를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자는 취지에서 오늘 이 같은 발언을 하셨습니다. 네.
네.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방금 전 질문에 대답하시면서 진일보한 사회적 제도라는 그 답변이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든 혹은 결혼을 하지 않고 출산을 하든 이제 전혀 차별받지 않는 그런 사회를 이제 진일보한 사회로 이렇게 방금 표현하신 게 맞으신 건지 궁금하고요. 또 이번에 논의하실 때 좀 비혼 출산 관련해서 이런 게 문제다. 개선 방안은 하지 않았더라도 좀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좀 언급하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도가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사실 드라마도 그렇고 예능도 그렇고 결혼하지 않고 출산한 사례들을 저희가 많이 보아왔잖아요. 그래서 제도가 바뀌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사회 곳곳에서도 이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제도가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좀 충분한 논의가 이제 사회 곳곳에서 이뤄져야 된다. 그 논의가 곳곳에서 이뤄졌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오늘 말씀을 하신 거고요. 좀 구체적인 법안이나 제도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논의를 좀 시작해보자라는 의미였습니다. 네.
예, 매일경제 성순입니다. 어제 그 비서실장님께서 고위당정협의회에서 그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구금됐던 한국인 석방 교섭을 말씀 주셨는데요. 오늘 비수보 회의에서도 뭐 이렇게 후속 대책이라든지 좀 상황 공유된 게 있으시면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오늘 비수보회의에서는 관련된 그 논의는 없었고요. 비수보회의에서는 각 수석실의 기획 과제에 대한 보고 그리고 논의와 토의가 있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께서 어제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발언하신 것으로 가름하면 될 것 같고, 그 말씀 어제 하셨던 것처럼 미국 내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우리 국민들을 전세기를 통해서 모셔올 계획입니다. 세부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 대통령실은 관계 부처로부터 보고도 받고 있고 관계 부처와 또 협의하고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 바탕에서 외교부가 지금 대응하는 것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좀 세부적인 논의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고 외교부가 설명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설명할 계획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뒤쪽에.
네, 그 연합뉴스TV 성수환입니다. 그 비혼 출산 관련해서 한 가지만 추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비혼이라는 것이 어떤 그 남녀가 결혼이라는 그 제도를 거치지 않고 그냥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경우들도 분명히 존재할 텐데, 그런 가정의 인정에 대한 부분에 대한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식을 갖고 계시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비서실장 발언 소개해드렸는데 비혼 동거를 새로운 가족 유형으로 인정하라는 사회적 목소리가 있는 것도 사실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발언 내용을 공개하면 분명 아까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법안에 대한 논의가 있었는지 관련 질문이 많이 뒤따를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이제 논의를 해야 한다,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질문 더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